소서 2스킬에 10회캐 28임에 21피 96만화에 5만화 재생으로, 자, 힘이 2밖에 안 빠지고 극만화에 생명력까지 붙은 구성이에요. 그래서 소서리스 분들이 105패 맞추는 노바 소서를 써도 되고, 그 외적으로 내가 어떤 세팅을 해도 무난한 세팅을, 아뮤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0원부터 갑니다. 5,000원에 우리 시온이 형님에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와, 근데 요거 5,000원이면 진짜 싸다. 자, 오늘 영롱한 패케 마흠링 놀라지 마십시오. 90만원짜리가 나왔습니다. 자, 옵션이 10패케 6마업에 13민첩성에 90만화, 16 번개정력이 25 독정력으로 민첩성이 메인이에요. 그러니까 블럭률 또는 뭐 어뢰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건데, 추가로 만화가 90이라는 거는 이거는 그냥 만화통을 요거 한 개로 그냥 끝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거 착용 안 하셔도 됩니다. 게다가 메인 주류 저항력인 번개랑 독정력이 높게 붙었어요. 자, 엔드급 1,000원부터 갑니다. 태욱이 형님에게 최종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사진소서 풀템이고요. 무기는 사이드 무한 55 락가, 뚜껑은 25, 20, 134 추방 으뜸입니다. 거기다 번개주얼, 목걸이는 3번개 10회키 목걸이, 그리고 벨트는 으뜸 수앱, 반지는 쌍조던링, 그리고 15, 14, 70에 에테스케르 부추 152 추방, 그리고 마수장인데 으뜸 루어, 수압은 662 소집인데 룬스태프고요. 3 마력보호막이 3 냉기갑옷 으뜸, 그리고 인베는 으뜸 횃불 20, 19, 10 애니참, 으뜸 범파참, 그리고 144, 15, 40 기드참, 35, 32, 32, 32, 31, 30 피참, 번개 피참, 그리고 7매참에 17만 하나 둘, 11 독장력 둘, 셋, 넷, 다, 여, 7개. 그리고 소서 번개 3임짜리도 한 개 있고, 소서 2에 10회캐, 1임에 18만원, 12 올레지도 한 개 있습니다. 그리고 용병은 스파이어드 치료, 그리고 에테 아콘 명굴, 그리고 에테 자스 통찰인데 17 메디 253 피해네요. 자, 요거 만원부터 갑니다. 자, 뭐 시원시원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뭐 그냥 중간에 뛰어들어도 됩니다. 자, 헬방입니다. 노말방 아닙니다. 뭐 시원시원하지? 뭐 한방 끝나지? 자, 로이스, 그 잘 안 잡힌다는 로이스. 예, 대방 컷. 아, 제가 아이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끝났지? 모노큰 나왔다. 사손 모노큰 서비스. 자, 사손 모노큰은 서비스.
자, 사손 모노크는 심지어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한 개 추가됐고요. 뭐 됐지? 뭐 서비스까지 완벽하지? 승우 형님에게 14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자벨마입니다. 자, 무기는 6자벨의 40공속 매직 으뜸이죠. 뚜껑은 25에 20도 으뜸입니다. 163추방 번개줄 박아놨고, 방패는 모녹불사조인데 15방상이 15내구에 15속제 392피짜리. 목걸이는 대군주, 갑바는 메이지 수수인데 15방상 15내구에 760. 부츠는 50배추인데 오, 돈즈만 3 빠진 으뜸이네요. 그리고 오르뜸 7흑서리 10패켓 5마법에 18힘 37만원 15레지에 패켓 마법링. 와, 이거 패켓 마법링만 해도 상당한 보이네요. 그리고 자벨이 20공속에 3마법에 1힘에 15번개에 24 화염장 자벨장. 그리고 수압은 664 밀리터리팩 소집 255 추방 피해. 그리고 모너크인데 노노작 으뜸에 35패켓 111만원. 그리고 인베는 으뜸 범파참에 20, 19, 10 애니참 20, 20 으뜸 횃불. 그리고 투창 38, 38, 38, 38, 38, 38, 39 피창 눈알로 깔맞춤. 그리고 곰모양으로 깔맞춤인데 1덱스에 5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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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레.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 으뜸 신탄. 그리고 198 추바 198피에 에탄 197에 에탄. 용병은 에테 코로나 치료, 그리고 에테 아콘 명굴, 그리고 에테 자스 무한인데 311피짜리. 그리고 만원부터 갑니다. 14만원에 우리 디로아기님이 낙찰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황금 올매직 질딘입니다. 자, 아이템부터 세팅 보여드릴게요. 자, 무기는 피해 증폭이 붙어있는 296피해 2속해 무기. 갑바는 200방상의 ethereal 내구도 회복 신의 본위부. 뚜껑은 199방 방어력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2속해. 방패는 파괴불가 조두작을 박아놨으니까 ethereal 기본 옵션에 131피에 121 명중인데 아마 이거 증얼의 공속 뭐 이런 거 주어를 박아놨나봐요. 그러니까 그리고 장갑은 20공속에 200방상, 벨트는 24페이스에 30 번개 저항력, 그리고 부츠는 40달려에 40 번개 저항력, 그리고 링은 120명 중에 6마법, 120명 중에 8라홉, 그리고 목걸이는 성기사 2에 100피, 그리고 수압은 예, 없고요. 그리고 이것도 용병은 예, 없고, 혹시나 여기는 없고. 오케이. 자, 요거 올매직 질딘 세팅하신 거. 자, 요거 만원부터 갑니다. 2만원에 우리 아나니님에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레더 모자이크 풀템입니다. 자, 무기부터. 삼불사조 일격의 이 그림자의 1 용비에 그테리고 13, 15, 15. 자, 반대쪽은 삼불사조의 1 정신폭발 2 무기막기에 12, 15, 15. 뚜껑은 25, 19에 113 추방의 유닉 다뎀. 그리고 목걸이는 암살자 2의 광패 12 올레, 6올레지에 12 지구력. 그리고 부츠는 그림자 총꾼 92 추방에 23 인첩성 2스킬. 링 한쪽은 10회개 4 맥댐에 19임 10올레지에 40번개 23 독주학력. 그리고 한쪽은 10회개 12명 중에 18임에 34피해 65만화에 117번개 저항력. 벨트는 97 스웩. 그리고 트랑장. 수압은 563 소지. 그리고 에테 모노크 영웅. 인베는 20, 18, 8에 애니참에 17, 20 암살자 햇불. 그리고 미간별 자원 부족 한 게 있고요. 17P 13만화. 그리고 무술 35, 38P. 그리고 으뜸 범파참. 그리고 타격 회복이 11 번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그리고 10P 15만화, 11 번개, 5 올레, 5 올레, 11 번개, 11 번개, 11 번개, 5 올레, 5 올레. 그리고 용병은 에테 본비즈 치료, 에테 아콘 명굴, 에테 스래셔 무한인데 325피해 으뜸 증등입니다. 자, 요거 전부 다 해가지고 얼마요? 10,000원에 갑니다. 끝났다. 60,000원에 우리 선유리 형님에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올매직 봐봐. 야, 이건 참까지 같이 간대요. 자, 일단은 무기는 286P에 에테리얼 내구도 회복 2소켓. 자, 무기부터 지금 데미지가 조지죠. 그리고 뚜껑은 삼함성의 3 전투지시 2철갑 피부에 90P 2소켓에 참이랑 지증속 박아놨고요. 그리고 갑바는 100P인데 지증속 주얼 박은 오네이트. 목걸이는 야만 2에 8마흐. 반지는 120명 중에 6마흐, 120명 중에 8라오. 벨트는 100P에 30 번개 정력. 장갑은 3마흡에 200방상. 부츠는 40달려 200방상. 방패는 쌍패 보석공의 이지스. 예, 역시나 지증속주를 박아놨고, 최종 방어력은 151. 이게 151 느낌인가요? 그리고 수압은 삼함성 쌍칼. 그리고 인베는 2맥에 20P 20명중률. 2맥 지존참 37장. 야, 이거 맞추기도 쉽지 않겠다. 자, 2맥에 지존참 요거 37장 있고요. 그리고 창고에 3 전투지시에 200방상 8P짜리. 요거까지 전부 다 드리는 가격 10,000원입니다. 와우. 자, 요거는 경환이 형님에게 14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낙찰 대신 우리 경환이 형님은 저한테 카톡 주시면은 제가 판매자분을 연결시켜 드리도록 할게요.